그럼 빨리 돌려. 오케이, 죽기로 간다. 창살머리 고릅니다. 자, 창살머리를 고르면 장점이 뭐냐? 여기서 혈기만 딱 골라주면 바로 이제 동화의 역병 고르러 가면 된다. 아, 나 진짜. 동화의 역병님 계시나요? 똑똑 계시나요? 동화의 역병님 들리시나요? 하, 이거 이거 어렵네. 이 번과 삼 번은 취향 차이긴 한데 일단은 얘를 먼저 골라. 우주선이 없는데 고를 순 없잖아. 두 장은 또 애매하긴 한데 이게. 아우, 나와주셨고. 야, 멀록이 세 장은 오바야. 사냥개, 조련사, 보안요원, 창살머리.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그롤링 두 장은 하... 좋은데 보안요원, 영혼 우리도 할 수 있잖아. 장소 좋아요. 장소 포텐이 있어. 와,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그로울링 무조건 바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하, 아닌가? 너무 너무 무슨, 아니 그니까 법사가 여기다가 <laughs> 성패를 날리는, 아, 나 모르겠네. <laughs> 씨발 진짜. 아니 카드가 너무 쓰레기라 이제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네. 아, 말이 되냐. 정신 차려라. 그냥 하던 대로 하자. 무기를 버리고 카드를 세 장 뽑습니다. 어? 어둠의 룬으로 무기를 버리고? 아, 아니야. 근데 이거 솔직히 이 턴에 나갈 거 아니면 좀 그래. 아, 그래. 이거 해보. 성전사 한 장 정도? 이거 미트볼 있잖아. 힐카드 한 장 정도? 아, 그니까 원래 모면이 그 양 옆에 이제 대상으로 하는 애들은 상관이 없었다가 그 뭐야 전도 그 전도 땅 파기 때 저거 됐어요. 근데 이 그로울링은 텍스트가 하수인을 선택하면 양옆에 하수인들한테 죽음의 메아리를 부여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저게 텍스트상 대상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되는 게 아닌가. 뭐 대상으로 한다 뭐 이런 거였으면 아마 안 됐을 때. 어우 씨.
이거는 재련을 하죠. 그러니까 이 마나에 이, 삼을 내는 것보다 삼 마나 플레이를 저걸 해놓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근데 이거는 이러면은 그냥 해적을 내고
잘 쳤다. 이제 내 차례다. 아무도 나 공격 못한다.
이걸 이렇게? 아니 근데 이거 치고 해도 되잖아. 이분 법사 이 연속 하지 않으셨나요? 어느 순간 죽기로 바뀌었네. 다 알고 하는 말이지.
태양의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너 지금 다 알고 하는 말이지. 빨리 솔직하게 말해봐. 솔직하면 내가 다시 한번 재고해볼게. 너무 빨리 죽어서 모를 수 있죠. 죽은 건 봤단 소리네. 빠빠밤 맞아줘! 노력의 결과. 맞아달라고 부탁한 노력의 결과. 법사 첫 판은 봤는데 두 번째 판은 못 봤어요. 아, 그렇구나. 아주 재빠르게 패배하고 졌어요. <laughs> 그냥 순삭 당해버렸다고. 젠장. 아, 이러면 쓸 수밖에 없잖아. 이러면 쓸 수밖에 없잖아.
절대 이겨선 안 된다.
원래 공기 누출하고 어? 나도 이거 하려 그랬는데, 아, 이거 정해져 있었는데 플레이.
마음을 열고 마법을 받아들여라.
조졌다. 잡을 게 없어. 오! 생겼어. 잡을 게 생겼어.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 죽음은 추모하고 절대 이겨선 안 된다.
생겼네. 레전드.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야, 이거 일 코로 주고 이 정도면 잘 메웠는데? 다행인데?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잘 메웠다 이 정도면. 뭘 해도 상관없어. 뭘 해도 나는 매턴 어떤 플레이든지 정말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핸드를 가지고 있다고 지금. 여기서 정리해? 필드 깔면 그만이야. 여기서 안 정리해? 필드 깔면 그만이야. 여기서 정리를 어? 하든 안 하든 난 필드를 깔 거야.
아무도 못 지나간다. 우주의 신비함이 절대 이겨선 안 된다.
캬, 대격변이다. 가자. 딱 두 대면 도적 죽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대. 라인 미쳤는데 단 두 대. 따다다다다. 아, 그래, 도적은 저게 맞아. 어? 도적은 저게 맞아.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그래서 투기장 대회에서 플러리 형이 제가 도적 두 번 만났다고 하니까 세상에 그런 운이 어디 있냐고요? 아니 그 무슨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나는 덱을 드루이드를 골랐으니까 도적을 만났겠죠.
사냥개를
어? 아니 그렇게 따지면 나도 억울하지. 어? 저도 억울해요. 직업 운이 없었으니까 저게 됐겠지. 직업 운이 없었으니까.
마음에 쏙 들게 꾸며드리지요.
저도 운이 없었다고요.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어허, 사기꾼일세. 사기꾼일세.
새로운 삶을 원하라. 새로운 삶을 죽어라.
법사 상대로는 필드를 계속 주도권을 가져가라. 상대도 어느 순간 숨이 막힌다.
죽음은 추모하고
죽어라.
그롤링 말고 그냥, 그냥 한번 에라 모르겠다 요원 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한 번 정도는 에라 모르겠다 요원을 해야 될 것 같긴 함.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이거 이렇게 내는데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그러니까 얘, 얘가 성가셔서 지금은 돌아가는 거지만 안 되면은 이거 그냥 에라 모르겠다 보안요원 한번 던져야 될 수도 있어. 상황마다 다를 것 같긴 해요. 어떻게 될지는 봐야 알.
이제 우린 동료다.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아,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이 정도면 그래도 아직은 나쁘다.
예약 되셨나요?
이 정도면 아직까지는 그냥 보안요원 요들로도 가능한 거니까 뭐 너무 또 급할 필요는 없어서. 고르곤이 빨리 나왔으면은 저도 도박수를 던졌어야 됐을 것 같긴 해요.
포세이큰 스카 메탈 한번 들어봐.
그런 건 또 아니고. 공기누출 회복 판정이라 무기 스택 쌓이던데. 아, 정확하게 생명력이 변화하면 늘어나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게 그 생명력을 부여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플러스만 돼도 저게 됩니다. 회복도 있고 부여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때려서 이제 생명력의 감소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둘이 조합이 좋긴 해. 공기누출이랑 절단도끼가 법사 상대로는 좀 괜찮은 조합이긴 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언제든 굶주려 있다고.
세화의 화살을 빼는 건 방심을 유도하는 건가?
얘들아, 이리 오렴.
뭐지? 아, 이거 방심 유도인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번, 한번 아꼈으면 여기서까지는 그냥 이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비명이 틀리지 않아.
그러니까 아까 안 한 걸 굳이 여기서 다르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것도 고민돼요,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되나.
내 지배는 영원하다.
이거 근데 성배가 빠져가지고
소리하니 굶주려.
그냥, 그러니까 얘네가 이거 잡을 정도로 크려면은 이게 성배가, 바닷바람 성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거 정도는 좀 배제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교환해, 교환해 그냥. 와, 어? 오씨, 깜짝이야. 상대 서순할 뻔했죠 방금.
영혼을 담아봐.
이거 하고 다음 턴에 요원 요들러로 가는 게 맞는 듯.
우리는 우주가 창조한 우리 모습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아, 근데 장소도 하필 속공 장소 나오냐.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아니 이거 지룡 원턴 킬은 오바잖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진짜.
아무도 못 지나간다.
산 정상에서 외치지.
어, 그래도 뭔가 속공 나왔네.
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 내가 왔습니다.
죽었니? 살았니? 죽었니? 죽었니?
보이는 게 다야.
진짜 지랄이다. 아니 없는 게 없어. 아, 야 이에스씨도 안 먹혀 이제. 도망갈라 그래도 이에스씨도 안 먹히네. 씨. 딴 다라다다단 단단 다라다단 단 다라단 따라단 따라단 따라다단 따라다단 따라다 따라다 따라다단. 영능 누를 때가 제일 좋아 그냥. 너무 행복해. 영능 맨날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개꿀인데? 여기다가 저걸 쓴다고? 아, 저것 때문에
어떻게 휴가가 더 힘든지 원.
애매한데?
근육통 해소.
사실 보안 요원은 안 골라도 되지 않았을까?
수평선을 봐라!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얘가 너무 귀찮긴 하니까 빨리 치워놓자. 상대 문어를 치워놓으면 좋으니까. 아하, 이럴 수가. 너무 슬퍼요. 럴수 럴수 이럴 수가. 너무 슬퍼요. 상대는 왜 이렇게 고수인가?
아무도 못 지나가.
여기서 퇴화의 화살이 있을 것인가? 없지 없지.
티탄의 영광이 사라져. 골드 아래로 오세요.
퇴화의 화살 찾으려고 뽑은 건가요? 근데 안 나왔나요? 안 나왔으면 뭐 그렇다고 이걸 안 깰 순 없잖아.
나는 가능성이다. 아무도 못 지나가.
안 깨면은 게임이 진짜 개박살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본체를 쳐야 돼요. 왜? 내가 이걸 쳐주면은 상대가 에라 모르겠다 저 그걸 해버릴 수가 있거든. 그 뭐야, 유성 폭풍. 얘가 체력이 오가 되면 유성 폭풍을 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각을 안 주는 게 좋다.
누구나 지나갈 수 있다.
와우! 와우! 어떡해! 개웃기네.
미안해, 뻐끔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아, 근데 저거 좀 그렇긴 하다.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아, 이거 선빵 필승 당하니까 조금 빡센데? 잠깐만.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어, 환생 발라놓고
두려워 마라.
요렇게 하고 꼬우면 정리하겠지. 그러니까 이러면 십이 십이로 교환한 다음 일일로 여기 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알바 아니고, 그러면 난 칠칠 남으니까. 사술 없죠. 질풍 없죠. 제피르스 질풍 안 죽어. 제피르스 질풍 안 죽어. 카드 하나 더 있어야 죽어. 어어? 아, 열받네 또. 아, 아, 막 나가네 진짜로.
아니 뭔 퇴화의 화살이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오는 거야 또. 아 미쳤냐고. 몇 개야? 미치셨어요? 아니 몇 개가 있어. 아니 돌았나봐.
아무도 못 지나간다. 아무도 못 지나간다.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아 몰라, 니 알아서 해. 네 번 했어요? 아니 네 번 해줘. 몰라, 내가 본 거 세 개 같은데.
순간 속 찰나에 불과하다.
진짜 지랄났다 지랄났어. 아 근데 안 깨면 뒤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깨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아무도 못 지나간다. 독하게 즐기자. 불타고 있다. 영혼을 담아봐.
아니 왜 이거 십이잖아 체력. 이거 뭐 내가 내가 저거야? 내가 잘못 본 거야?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야 서순 좋았다.
태양이 뜬다.
서순 이뻤네. 왜 명치 안 쳤냐고? 그러니까 얘가 일, 이를 치면 이분의 일인데 얘가 일, 이를 안 치고 명치를 치면은 다른 애 치는 순간 너무 손해봐가지고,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한 거예요 이거는.
모든 것은
그러니까 얘가 일, 이를 잡는 순간 공격력 일 올라가면서 이분의 일이 되잖아. 왼쪽 칠까 오른쪽 칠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아 그러니까 명치 쳐도 공격력은 오르는데 그 방향 따라서 좀 애매해진다고. 그러니까 일, 일 있고 저거 있으니까. 어? 잠깐만. 끝났다 끝났다.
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
응 독성이야.
히트곡만 만들었지.
<laughs> 응 독성이야. 레전드 레전드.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넓게 본 거죠.
끝내야 한다.
그러니까 무조건 그로울링 생각하면 그쪽이 맞는데 이거 사콜 안 아껴 놓으면은 그러니까 그거잖아. 저거 창살머리에서 나온 도발을 복사해서 두 개를 정리할 수 있었잖아 방금. 도발이랑 저 육육짜리 용을 정리할 수 있었으니까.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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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